윤박, 명문대 교수로 임용됐다. 미국 유학 후 탄탄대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가 특별한 오형제의 파란만장한 인생사를 들고 안방극장을 찾아온다. 오는 이천이십오년 이월 첫 방송 예정인 케이비에스 투티비 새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연출 최상열, 극본 구현숙, 제작 디케이엠. 는 오랜 전통의 양조장 독수리 술독가의 개성 만점 오형제와 결혼 열흘 만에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졸지에 가장이 된 맏형수가 빚어내는 잘 익은 가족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를 이끌어갈 이필모, 오장수역, 최대철, 오천수역, 김동환, 오흥수역, 윤박, 오범수역, 이석기, 오강수역. 위 스틸이 공개되며 예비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끌어올린다. 공개된 스틸에는 당당히 걸어오는 오형제의 모습과 함께 개성이 뚜렷한 각자의 모습이 담겨있어 흥미를 돋운다. 독수리 술도가 아래 모인 오형제는 풀리는 것 하나 없이 꼬이고 꼬인 현실의 고단한 인생을 살아간다. 그 가운데 뿔뿔이 흩어져 있던 이들이 마광숙, 엄지원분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있고 지냈던 형제애를 복원하고 성장해나가는 스토리를 그려낸다고. 먼저 이필모가 연기하는 장남 오장수는 독수리 술독가의 수장으로 돌아가신 부모님 대신 동생들을 거둔 근면성실한 인물이다. 동생들을 돌보느라 결혼 적령기를 훌쩍 넘긴 그였지만 광숙이라는 운명의 짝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잠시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된다. 최대철이 연기하는 둘째 오천수는 잘 나가는 증권회사 펀드매니저로 말수가 적고 속내를 잘 표현하지 않는 성격을 지녔다. 그는 자신에게 불운한 일이 생기더라도 선뜻 도움을 청하지 못하고 속으로 삭히며 살아간다. 과연 천수 앞에 닥친 일이 오형제 사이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그 내막이 궁금해진다. 한편 김동환은 흥도 많고 말도 많은 셋째 오흥수로 분한다. 밥 먹고 자는 것보다 춤추는 게 좋다는 그는 오로지 춤에만 매진한다. 그러던 중 흥수는 춤을 통해 운명의 상대를 만나게 되기도 하고 인생의 쓴맛을 맛보게 된다고 해 그의 인생 스토리가 어떻게 펼쳐질지 호기심을 자극한다. 그런가 하면 미국 유학 후 명문대학 교수로 임용된 넷째 오범수는 윤박이 연기한다. 독수리 술독가의 블루칩인 범수는 인물도 좋고 머리까지 좋은 모자란 구석이 없는 완벽한 훈남이다. 그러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할 것만 같았던 그에게도 예상을 뒤엎는 숨은 사연이 있다고.
마지막으로 이석기는 늦둥이 막내 오강수 역을 맡았다. 형들의 말이라면 철석같이 믿고 따르는 강수는 유디티 정예요원 부사관으로 복무하던 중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하고 만다. 또한 그에게는 차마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해 어떤 비밀이 어떻게 밝혀지게 될지도 관심이 쏠린다. 이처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독수리 오형제는 광숙을 만나면서부터 인생이 변하게 된다. 다양한 사연을 지닌 오형제의 파란만장한 스토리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과 공감을 유발하며 재미를 더할 예정이다. 케이비에스 투티비 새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는 다리미 패밀리의 후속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